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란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구 장 읽을 차례인데요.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음, 조금 지루한 <laughs> 내용, 하지만 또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인 절기편입니다. 그래서 또 조용조용한 버전으로 자기 전에 들으시기 알맞도록 잔잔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편안하게 눈 감고 누워서 들으세요. 일곱째 달 초하루인 첫째 날에는 거룩한 모임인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보통 때 하던 어떤 일도 하지 마라. 그날은 나팔을 부는 날이다. 너희는 나 여호와에게 번제를 바쳐라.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바쳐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숫소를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너희 죄를 씻기 위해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그리고 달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이것은 화제이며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자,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나팔절에 관한 내용입니다. 나팔절은 나팔을 크게 불어서 알리는 날이라서 이름이 나팔절입니다. 유대 종교력으로 매년 칠월 초하루, 그러니까 일반 민간력으로는 정월 초하루, 어, 새해 첫날이죠. 이때가 나팔절인데 이날에는 희생 제물 위에 히브리어로 쇼파르라고 하는 긴 뿔나팔을 힘차게 불어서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나팔절이라고도 부르고 신년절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안식의 달인, 어, 신성한 일곱 번째 달을 맞아서 그 달 전부를 하나님께 봉헌하기 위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 나팔절도 레위기 이십삼 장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우선 나팔절 제물을 살펴볼게요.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어린 양 일곱 마리를 불에 태워드리는 화제로 드리고, 그 다음에 소제물로는 고운 밀가루를 곁들여서 바치고, 여기 본문에 나오는 뭐 십분의 이 에바, 이 에바라는 단위는 일 에바가 이십삼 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십분의 일 에바는 이 점 삼 리터, 십분의 이 에바는 사 점 육 리터, 십분의 삼 에바는 육 점 구 리터 가량입니다. 혹시 에바가 뭔지 궁금하신 분이 계실까 봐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팔절 역시 어, 빠지면 섭섭한 속죄제 숫염소 한 마리가 들어가고요. 어, 이 속죄제는요, 절기 때마다 계속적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기본 중에 기본은 속죄입니다. 내가 지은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고, 이 속죄제를 통해서 죄 사함을 받아야지만 어, 하나님과 참된 평화와 화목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온 인류를 위해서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께 공짜로 속죄함을 받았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모든 속죄에는 반드시 그 어떤 대상의 피 흘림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동물들이 인간 대신 죽었던 거죠. 좀 불쌍하죠. 아무튼 이 나팔절 절기에 바치는 제물 또한 마찬가지로 상번제 제물 따로, 매달 초하루에 드리는 제물 따로, 나팔절 제물 따로, 다 따로따로 아시죠? 일곱째 달 십 일이 되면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먹지도 말고 일하지도 마라. 너희는 나 여호와에게 번제를 바쳐라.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바쳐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숫소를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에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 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자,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속죄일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칠월 십일은 거룩한 모임을 가지는 날입니다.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되고 아무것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이 유대 종교력으로 칠월 십일은 대대적으로 죄를 사함받는 날이에요. 바로 속죄일이라고 하는데요. 이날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일 년에 오직 한 번 성막 안에 가장 깊고 은밀한 지성소로 들어가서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의 죄를 사함받는 날입니다. 또한 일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더럽혀진 성막을 정결케 하는 날이기도 해요. 이날에 백성들은 거룩한 모임을 갖고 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고 이 속죄일을 국가적인 금식일로 지킴으로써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스스로 자숙하는 겁니다. 이 속죄일에 바쳐야 하는 제물은 어, 나팔절 때랑 똑같아요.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어린 양 일곱 마리. 마찬가지로 고운 밀가루를 소제로 드리고 또 속죄제 제물로 별도로 숫염소 한 마리 추가되고요. 그리고 매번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번제는 삼백육십오 일 드리는 겁니다. 이 모든 절기들에 다 추가로 더해서 어, 따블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따블, 따블, 따따블.
일곱째 달 보름인 십오 일에도 성회로 모여라. 그날에는 일을 하지 마라. 여호와께 칠 일 동안 절기로 지켜라. 절기의 첫째 날에 너희는 나 여호와에게 번제를 바쳐라. 숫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바쳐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숫소를 드릴 때마다 곡식 제사도 함께 드려라. 그때는 숫송아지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드려라. 숫양을 드릴 때는 숫양 한 마리마다 곡식 제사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드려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이 절기의 둘째 날에도 제물을 드려라. 숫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셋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넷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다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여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여덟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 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일곱째 날에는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여덟째 날에는 거룩한 모임으로 모여라. 그날에는 보통 때 하던 어떤 일도 하지 마라. 너희는 번제를 드려라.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드려라. 모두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마다 곡식제사와 전제를 함께 드려라.
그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바쳐라. 너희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 말고도 이 제물들을 따로 드려라. 너희는 절기가 돌아오면 번제와 곡식제사와 전제와 화목제를 나 여호와에게 드려야 한다. 너희가 서약을 지키는 서원제와 자진해서 드리는 낙헌제 말고도 이 제물을 따로 드려라. 모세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주었습니다. 자, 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는 초막절, 장막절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본문 내용이 엄청 길지만 사실 다 계속 똑같은 내용이 반복됐죠. 어, 이 초막절은 아까 칠월 십일 날 속죄일이라는 날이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칠월 십오일인데요. 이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거룩한 성회로 모여서 어떠한 일도 하지 말고, 어, 주님께 제사만 드리는 거예요. 칠 일 동안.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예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렇게 굉장히 큰 명절 같은 건데요. 이 절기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사십여 년 동안 광야에서 장막 생활을 했잖아요. 그때 장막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았던 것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에는 모든 백성들이 자기 집을 떠나서 야외에다가 칠 일 동안, 어, 초막을 짓고 생활하면서, 어, 지난날의 그 광야 생활, 그 장막 생활을 재현하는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막절을 장막절이라고도 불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 초막절은 오늘날의 추수감사제와, 어, 비슷한 성격의 절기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념하는 절기이자 동시에 신년제의 성격도 들어있어요. 곡식을 거두고 저장한 후에 지키는 절기라고 해서 수장절이라고도 불리우고요. 지난번 배웠던 칠칠절에 이어서 또다시 이름이 막 너무 다양해서, 어, 너무 또 헷갈리는 절기예요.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다 같은 날입니다. 이 초막절은 일주일 동안인데 어쨌든 팔 일에 걸쳐서 번제물과 속죄제물을 규정에 맞게 이렇게 바쳐야 했는데요. 이 본문 내용이 굉장히 길고 반복돼서, 어, 약간 또 현기증 나는 구간이에요. 그런데 첫날 숫송아지 열세 마리로 시작해서 매일매일 점점 한 마리씩 줄어듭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런데 이 초막절에 팔 일 동안 제사를 지내면서 무지막지하게 제물이 들어갑니다. 어, 계산을 해보면 총 다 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어, 두 마리씩 바치는 상번제용 어린 양 열여섯 마리, 그 다음에 초막절 기념으로 바치는 번제용 제물이 백구십일 마리, 그리고 속죄제용 숫염소도 여덟 마리 들어가고요. 이거를 다 합치면 이 초막절 기간 팔 일 동안에 모두 이백십오 마리의 희생제물을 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초막절에는 많은 희생제물을 바쳤는데요. 그 까닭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생활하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 동시에 또 한 해의 수확을 마무리하면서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일종의 추수감사제이기도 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초막절은 한 해를 마무리 짓는 감사와 헌신의 큰 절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희생제물을 바침으로써 하나님께 큰 감사와 깊은 헌신의 마음을 표시했던 것입니다. 자, 드디어 절기편이 끝났습니다. 사실 앞에 레위기에서 다 나왔던 거라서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구약시대의 제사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파고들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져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과연 얼만큼의 감사 표시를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됐고요. 교회에서 뭐 부활절이나 추수감사절, 뭐 고난주간 뭐 이런 행사들을 좀 챙기기는 하지만 현실로 그걸 내가 정말 고스란히 살아내고 있지는 어, 잘 못하는 게 현실이잖아요. 만약에 고난주간 기간인데 아버지 생신이야. 막 환갑이야. 그러면 생일 파티 안 하나요? 다들 하지 않나요? 또 나만 그런가? 추수감사절 때도 이때는 하나님께서 자연을 주관하셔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간 농작물로 먹고 살고 그런 시대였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농작물로 제사 지내고 감사하고 어, 이게 조금 마음에 와닿는데 오늘날에 우리는 그저 통장으로 돈이 입금되는데 이 월급을 사장님이 주신 거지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는 잘 생각이 들지 않잖아요. 회사에서도 사회생활을 잘해야 밥 벌어 먹고 살지 신앙생활을 잘해야 먹고 살 수 있다 라고 생각이 잘 안 들잖아요. 안 그런가요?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 사실 참 저조차도 그래요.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마치 공기처럼 언제나 나를 둘러싸고 있는데 없으면 죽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있다는 거를 잘 또 의식하지도 못하고 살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더러는 좀 섭섭하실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모처럼 어, 깊은 묵상과 어, 회개 기도를 좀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사 규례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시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시는 그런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